오바댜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종이란 뜻입니다. 어느 시대인지 정확히는 논쟁이 있지만 대부분 학자들은 기원전 6세기경, 즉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직후 BC 586년 시기로 봅니다. 오바댜의 사역은 남유다 백성이 아니라 에돔 나라를 향한 예언입니다. 형제 유다를 배신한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종말에 임할 여호와의 나라의 회복이죠. 오바댜는 형제국 에돔에서의 후손이 유다 야곱의 후손과 멸망할 때 기뻐하고 약탈한 죄를 강력히 책망합니다. 바위 틈에 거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올려앉고 그 가운데서 별 사이에 깃들릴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은 세일 산지의 험준한 요새 지형 때문에 우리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라며 자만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교만이 멸망의 길임을 선언하십니다.